이걸로 생활이 편리해집니다. 꿀템 3가지 바로 소개합니다. 환풍기를 끄면 담배 냄새가 들어오고 그렇다고 하루종일 틀어놓을 수도 없고 이럴 때 냄새 차단 환풍기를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환풍기가 작동하면 이 차단판이 들어올려지면서 환기가 되고 작동을 멈추면 차단판이 내려와 냄새 역류를 막고 먼지나 벌레 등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설치도 너무 쉽습니다. 기존 커버를 벗기고 붙어있는 3M 스티커로 붙이기만 하면 끝! 황토볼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 환풍기를 작동 안해도 습기 제거에 탈취 효과까지 있습니다. 비누를 사용하다보면 매번 비누 거치대를 치워야하고 마른 비누는 거품이 잘 안나거나 물러버린 비누는 불편합니다. 이때 비누를 갈아주는 그라인더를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비누를 꽂아 설치 후에 꾹꾹 눌러주기만 하면 비누가 적당량 갈려나옵니다. 그럼 거품 내기도 편하고 비누 거품이나 물기가 남지 않아 관리도 편해 좋습니다. 침대에서 핸드폰을 하다가 떨어뜨린 적 있나요? 그래서 거치대를 사는데 흔들거리고 거추장스럽기만 합니다. 이때 이 거치대를 사용해보세요. 침대 머리에 쏙 꽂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도 조절이 자유로워 옆으로 볼 수도 있고 누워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누워서 이렇게 접어두면 끝! 필요할 때 쏙 빼서 각진 책상에 꽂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클램프도 있어 거치대만 쏙 빼서 옮겨 사용하기도 좋습니다.